부장이. 어, 뭐야?
<laughs> 아유, 이거 되게 신기하다. 마스크를 썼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언니, 비빔면 살까? 그때 기억나지? 양양에서 채린이 비빔면 혼자 사와가지고.
아, 맞아 맞아.
우리 막 한 입씩 준 거.
컵라면으로 할까? 야, 우리 거기 불멍 못하겠지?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채린 이거 마시멜로 좋아하잖아.
맞아, 채린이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구워 먹을까?
무슨 가래떡처럼 긴 마시멜로.
<gasps> 와, 근데 이거는 처음 봐. 근데 이게 맛있어. 벗겨 먹는 맛이 있어.
벗겨?
아니, 그니까 이거 어때?
큰 거. 좋다 좋다.
나 사실 이거 하려고 산 거는 거야.
그거 하려고 손까지 가.
<laughs> 23만 4천.
언니 좋아. 영수증에 얘기를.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진짜.
<laughs> 이거 봐.
거의 란란 키만 하다 지금.
에이, 언니랑 나랑 별로 차이 안 나.
어, 누나예요 여러분.
아, 대박 이쁘다 언니. 아니 언니 애들 내려와서 짐 좀 들으라고 해. 이 자식들이 언니들이 왔는데 왔네.
<laughs>
하이요. 조율이랑 박보영이.
누가 박보영이야?
누가 이봐 이렇게 나온다니까. 누가 박보영이 된다니까.
얘인가? 박보영?
이제 앉아서 우리 내가 게임 짜왔거든? 팀을 어떻게 나눌까? 신우들이한테 사강딱 할래? 아니면 태국어 출신 대 아프리카 출신 할래?
아, 네네 아!
여러 가지 있어. 아래.
언니 왜 싫어해?
아니 이거는 두 개 움직인다, 두 개 움직인다. 세 개 움직인다.
이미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언니 괜찮아. 무너져도 똥만 안 떨어지면
아, 그래 반대로 하면 돼, 반대로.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해도 돼. 와.
아싸 공짜.
와, 진짜 양아치. 양아치예요.
고마워 언니.
안 되겠다. 채린이를 보내야 돼. 아니 말이 안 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아하.
와! 와, 뭐야?
아, 아파. 아, 잘 가요.
아니, 근데 그렇긴 한데 이거 굳이 동반자살 각.
동반자살 각.
역시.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우리 3대2가
자살해 버리는구나.
집중만 하면 할 수 있어.
집중해봐.
나이스!
아니 가벼운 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오.
아, 모래 사람들이.
난쟁이래.
재능이 있
아, 이거 후드티.
와!
뭐야? 아니 우리 끝났어?
어, 끝났어.
아,
와, 재밌었다.
우리 밥 먹자.
그래, 밥 먹자, 밥 먹자.
와, 미쳤다 근데.
불쇼야 근데 고기 좀 타고 있어.
아니,
와, 훨씬 미쳤다.
비빔면.
아, 너무 좋아. 근데 뜨거운 비빔면 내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헹궈 올게.
아니야, 아니야.
나 그 생각을 못했다. 나 다시 갔다 올게.
언니, 내가 갔다 올게.
비빔면.
진짜 사올게. 내가 잘 비벼.
오, 오케이 오케이.
잘 비벼져서. 진짜 미쳤어.
빨리 앉아. 고기 고기 고기
야, 빨리 먹자. 고기 고기. 너무 배고파.
빨리 먹자.
뭐야? 잘 먹겠습니다. 비빔면에 미쳤다리. 비빔면에 말아가지고.
아니 잠깐만 얘가 여기 너무 여기에 야 얘 폭주한다 얘.
야 채린아. 야 채린이. 채린아.
입 벌려봐.
불리 언니 나 뭐야?
개 맛있어.
야 잠깐만 이거 불안 야.
비빔 없는데 참기름이랑 고기 향이랑 깻잎 향이.
언니 내가 싸줄까? 언니 근데 깻잎에 한번 싸먹어봐. 너무 맛있어.
뭐라는겨? 짠! 짠!
여러분 제가 여기 텐션도 열심히 찾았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잘 찾아가지고 내가 할 게 없었어.
근데 나는 원래 대충 찾다 자려고 했거든? 근데 불리 언니가 보낸 데 봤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 찾아야겠다 해가지고 내가 겁나 찾았지.
란란 언니가 여행 같은 거 많이 다녀서.
어?
누구랑 왔대?
나 너네랑 처음 왔어!
누구랑 와서 이렇게 잘 찾은 거야?
내 그러지마 얘 진짜 없단 말이야.
<laughs>
나도 옛날 맨날 캐냈는데 진짜 없어.
내 방송에서 나도 란 언니는 진짜야 이러면서 저 언니 썸조차 없어.
아 진짜.
냉정하게 말할게 얘는 과거 썰조차 노잼이야. 할 게 어?
왜?
없잖아.
언니 좀 만나라. 나이가 있는데 결혼해야지.
나이 얘기가 왜 나와.
야, 이거 이발 너무한 거 아니야?
너는 30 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얘는 진짜 심하다. 언니 명절 때마다 듣는 얘기를 얘한테 들어야 돼?
뭐 명절 때문에 안 들어.
안 들어요? 아, 원래 듣는 거 아니야?
아직 안 들어.
아니야.
요즘에 명절에 누가 얘기해. 그런 세상 아니야 요즘에는.
맞아, 요즘엔 어?
나는 채린아 내가 너 남자친구랑 진짜 잘 먹을 것 같다 생각한 게 제주도 때 내가 진짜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막 연애하면 살찐데 왜 그런지 알죠? 더 먹이고 싶은 거야 진짜.
아,
난 그래서 남자친구도 다 체급이 있어. <laughs> 전 남자친구도 보면은 다 체급이 있었어.
어?
그거보다 더 있었어. 난 진짜 100kg, 100kg 막 이런 사람도
더?
아 진짜?
많아.
누가 채팅방에서 자기 100인데 되니?
아, 나 지금 사람 만날 저기가 아니야. 아니, 나.
<laughs> 임창기 어때?
갑자기요?
표정이 다르잖아!
민장이가 너 좋다 그러면 너도 좋아할 거잖아.
어, 너 니 돈 내 돈 할 거잖아! 아, 나 근데 나 니 돈 내 돈 때
이상해.
아니 왜?
내가
아니, 야 발음 좀.
발음 좀 제대로 해주면 안 돼?
아니.
해봐.
니 돈 내 돈.
그게 뭔지는 알지?
어.
네 종, 내 종.
아니, 종이 아니잖아. 종이잖아.
아니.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면 너도 나 좋아할 거잖아. 니 돈 내 돈.
얘네 란류 애들이 되게 음란해.
근데 방종하면 세블리 언니가 여포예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언니, 나 트윈티 시절에 생드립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정색했지.
어. 예. 요즘엔 해?
나 요즘에는 너무 재밌어 언니 어떡해.
늦바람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얘 원래 안 그랬거든요?
나 언제부터 내가 이 드립에 웃었는지 생각을 해봤거든? 모두의 마블 오빠 세워 거기서부터 <laughs> 잘못된 거.
뭐야?
오빠세요는 뭐야?
랜드마크 하나가 되게 절실한 상황이었어. 딱 거길 밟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말을 한 거지.
뭐라고 했는데?
오빠 세워.
그 오빠가 누구였어?
젓가락 생각 아니기만 하진 않았지.
아니 소통 있어, 소통.
야야야 취한 거 같아.
아니
너 취했어?
아니?
이슬 톡톡 세 모금에 취한 거 아니지?
미안해. 이게 서머스비 알아?
어.
서머스비 반캔에 술 취해.
사과!
내가 남자면 약간 이런 스타일 좋은데.
가성비 같은 거야.
뭐야? 아니 왜? 언니! 너 몇 살이야? 나 26.
와.
아, 나도 이제 20대 중반이야.
난 후반 됐어 이 새끼야.
아, 씨.
아 잠깐만.
미안.
언니 그래도 나라도 있어서 좋지.
두루미 보고 싶어 나. 두루미 있었으면 한마디도 못했을 것들이.
우와 예쁘다 너네 거.
너네라니 언니한테.
<laughs> 나도 계속 란 언니한테 야 이러면서 왜 그러나 모르겠어. 런은 너무 서핑 포지션이라 그런가?
편해서 그렇지 편해서.
아니 옛날에 안 말했어.
왜 구름이한테는 절대 안 하잖아 너네.
너 루미 언니한테 할 수 있어?
아니 못해.
나도.
<laughs>
여기서 끝내는 게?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 재밌게 더 놀고 가보겠습니다.
갈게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보자.
안녕.
하나, 둘, 셋.
나도 해볼래 나도.
야, 끝까지 들어갔어.
어떻게 해야 돼?
입을 크게 벌려야 돼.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위를 봐 위를.